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십칠 년도 queen 배은희입니다. 저는 일 년 전 이 자리에서 queen이 되어 평범한 아줌마에서 아름다운 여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 지난 한 해 티비 출연과 인터뷰, 패션쇼와 화보 촬영 등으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. 이 모든 활동은 제 개인의 모습이 아닌 미즈실버 코리아를 대표한 queen으로서의 모습이었기에 당당하고 멋진 모습을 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. 힘든 일도 많았지만 제 인생의 큰 영광이었고 모든 것이 감사했습니다. 이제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저는 더 멋진 후배에게 queen의 자리를 넘겨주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 새로운 queen 탄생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가족들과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며 새로운 queen의 탄생 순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미즈실버 코리아는 가족들이 있어 그 어떤 대회보다 의미 있고 따뜻한 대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수상과 상관없이 여러 달 동안 주부이기에 가족들을 챙기면서 이 대회를 준비했을 모두 참가자들에게 정말 고생했다는 말과 이 세상 모든 엄마는 위대하다는 것을 다시 새기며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내 인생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입니다. 저 배은희는 비록 지금 이 자리를 떠나지만 또 다른 배은희로 당당하게 살아가겠습니다. 또한 미즈실버 코리아의 발전을 위해 평생을 기도하겠습니다. 또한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